기가 막힙니다. 예. 와, 대박이죠? 예, 여긴 영등포예요. 영등포 정말 예, 한 중앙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이대로의 모습을 보기 위해서 우리가 예, 바위솔을 이렇게 사랑하고 좋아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용설입니다. 자, 오늘은요, 서울 경기, 그러니까 경기 서울 북부지부 1주년 기념 및 행사, 현판식에 이렇게 참석을 했습니다. 자, 용설이가 서울 영등포까지 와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정말 대단합니다. 1주년 기념으로 이렇게 떡 케이크를 만들었는데요. 한국바위솔협회 경기북부 서울지부 1주년 기념 이래가지고, 와, 보세요. 떡 좀 보세요. 엄청 맛있게 생겼죠. <laughs> 떡도 뭐 큼지막하게. 자, 우리 한국바위솔협회 예, 지부장님, 서울 경기 북부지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laughs> 이야, 참 어떻게 이렇게 준비를 많이 하셨어요?
아유, 그냥 회원님들께서 이렇게 그냥 신경 써주셔가지고 이렇게 그냥 차려줬습니다.
아유, 앞치마까지 아주 멋있게 예, 준비를 해. 회원님들 음식을 하나씩 하나씩 또 차려가지고 이렇게 또 맛있게 드시라고 이렇게, 와. <laughs> 자, 일단 바위솔 먼저 구경을 할게요. 여기는 저기 옥상에다가 이렇게 한 거고요. 자, 서울 시내 한복판이 이렇게, 와, 대박이죠? 예, 여긴 영등포예요. 영등포 정말 예, 한 중앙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자, 옥상 정원에도 이렇게 이쁘게 꾸밀 수 있다라는 거를 예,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됩니다. 화분에도 이렇게 심어도 예, 아주 이뻐요. 하베러 보이. 자, 이렇게 해서 바위솔을 한쪽으로 아주 이렇게 단을 만들어서 이렇게 멋지게 꾸며놨습니다. 오, 기가 막힙니다. 예. <laughs> 거의 이렇게 화분에 심어가지고, 예, 어쩜 이렇게 관리를 잘 하셨는지 아주 애들이 얼굴이 빵긋빵긋하네요. 예. 와. 자, 이 깨진 화분에다가도 이렇게. 아이고, 요 마농이요. 물들면 이렇게 빨개집니다. 예. 오. <laughs> 거북이 화분도 있고, 예. 거북이 화분도 이렇게 연정을 심어 놓으니까 아주 이뻐요. 멋진 화분에다가도 이렇게 해놔도 아주, 아, 저 옥상에서 어떻게 이렇게 관리를 잘 할까요? 대단합니다. 예. 여기는 비가림도 없어요. 비가림도 없이 그냥 완전 노지예요, 노지.
이야, 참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laughs> 이렇게 바구니에다가도, 예, 바구니에다가도 바위솔을 심어놨어요. 오, 대단합니다. 아주. 예. 바위솔 보세요, 이거. 어쩜 이렇게 마사에다가 이렇게 많이 심었는데 거의 마사에 심었어요. 거의 마사에. 에. 오. 솔방울 바위솔. 예, 솔방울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laughs> 자, 참. 너무 이쁘죠? 예. 아. 자, 연화바위솔 보세요. 요것도, 예, 요렇게 마디게 키우니까, 이 마디게 키우니까, 병도 없고 아주 웃자라지도 않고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땡볕이 그냥 내리쬐는 곳인데도 이렇게 마디게 키우니까 아주 잘 자라요. 예. 좀바위솔하고 와송하고 같이 이렇게 혼합해 심어놨어요. 오호. 어이구야. 거미바위솔하고 같이 이렇게. 오. <laughs> 요건 황금세덤, 황금세덤에 위에다가, 예, 발키리를 또 심었는데 아주 운치 있습니다. 요런 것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밑에 이끼를 이렇게 하고 나무 모양으로 도자기를 놓고, 예, 아이고. <laughs> 이야, 이끼하고도 이렇게 해서 잘 자라요. 예, 이건 홍학인데 이끼도 이렇게 아주, 예, 잘 자랍니다. 같이 해놔도 되고요. <laughs> 아기자기한 소품하고 같이. 아이고, 너무 이쁘죠? 예. 뭐 바위솔 종류가 엄청납니다. 종류도 많고, 예. 오, 이거 애기거미 갖다가 이렇게 해놔도요. 예. 이거 자구 나오는 거 보세요. 이거 자구. 아이고, 귀엽게도 해놓으셨어, 아주. 예. 깔끔하고 귀엽게 아주 멋지게 해놨습니다. 예. 참, 눈향나무를 심고 풍경을 만들어 놨죠. 아이고야. 오, 몽골 바위솔이 아주 꽉 찼습니다. 아주 바위솔이. 이렇게, 이게요? 아, 이 몇 년 된 거예요? 한 4년?
한 4년.
와. 여러분들 이렇게 키워야 이게 짠짠하게 크는 겁니다. 예. 요거 보시면은, 예. 얘는 만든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도 아주, 예.
비가 저번에 해가지고.
<laughs>
부러져가지고 저거고 나무도 찔어져서 그거 가지고 다시 씌워놨.
아우, 잘 만들었어요, 그래도. 예, 아, 멋있게 아주 <laughs> 잘 만들어졌습니다. 예. 여기 있는 거는 앨범인데요. 이 앨범도 오래된 거죠?
예, 예.
예, 아주 세월이 굉장히 묵은 것처럼 보이고, 예, 연화도 아주 이렇게 키워야 여러분들 이게 무르지 않고 이게 잘 크는 거예요. 뒤에는 돌단풍으로 이쁘게 연출을 했습니다.
단풍.
와, 진짜 바위솔들이 엄청나요. 예.
늙었어요, 우리 거는.
<laughs> 다 늙었어요? 와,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기는 옥상이에요. 완전히 그 서울 한복판에 옥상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땡볕입니다. 완전 땡볕. 예. 화이트 크리스마스인데 아주 하얀 게 아주 이쁩니다. 여러분들 요거 산마사에 심은 게 아니고 이렇게 세척 마사를만 갖고 심었다고 합니다. 여기는. 예, 지금 뭐 4년, 5년 됐어도요, 전혀 무름병도 안 생기고 문제도 없다고 합니다. 예. 야, 대단하죠? 바위솔 키우는 실력이 보통이 아닙니다. 요건 구슬세덤이라 그래요. 구슬세덤. 예, 구슬세덤도, 아, 이게 월동이 잘 되는군요. 옥상에서도 이렇게 잘 자라네. 오, 뒤에 있는 거는 오색기린초라 그러죠. 오색기린초. 이 아이도 아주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와, 참, 바위솔이, 용설이도 처음 알았어요. 이렇게 옥상에서 잘 된다는 거는, 야, 대박입니다. 예, 요거 보세요. 이렇게 거미가 지금 아주 자구를 뿡뿡 내고 있어요, 진짜. 예, 정말 멋있죠? 오, 요건 솔세덤. 예, 솔세덤도 은근히 잘 되는 품종이에요. 이야, 여기 날짜 써있네, 날짜. 요거 날짜 봐요. 주월리, 예, 23년도 9월 27일 날. 벌써 뭐 1년 하고도 지금, 예, 와, 근데도 이렇게 안 죽고 잘 살아있는 거 보세요. 여름 장마 이대로 다 난다고 합니다. 예. 여러분들 마사하고 산마사하고 적절히 섞어서 심으면 되고요. 예. 마사에만 심어도 상토하고 약간의 거름만 있으면 전혀 문제가 안 생깁니다. 요거는 붉은 솜털. 예. <laughs> 요렇게 저기다가 이거 뭐야, 기와장에다가 올리고 옆에 소라를 놨는데 그것도 아주 나름 운치 있어요. 예, 백도몽골 같이 심어놓고. 이야, 참, 어휴, 구석구석 아주 대박인데요. 오호, 야, 요거 보세요. 이게 능견이에요. 능견. 뭐 스트로베리 필드라고 그러고 딸기라고도 하고 그러는데 능견 너무 이쁘죠? 요거 약탕기에다가 <laughs> 이렇게 약탕기에다가 심었어요. 와, 대박이다. 아, 아주 괜찮아요. 이쁘고 멋있네. 얘도 능견이에요. 얘도. 아까 약탕기하고 조금 색깔이 틀리죠? 예, 색깔이 다른 거는요, 마디게 키워서 그래요. 여러분들 너무 과습이 안 되도록 키우면요, 아이들이 이렇게 물이 잘 들어요. 해도 잘 봐야 되는 거고. 예, 바구니에다가 이렇게 나무 바구니에다가 이래도 운치가 있습니다. 어이구, 정말 아기자기한 소품들로, 예, 너무 이쁘게 꾸며놨어요. 자, 요거는 물내림이었었나 보네, 옛날에. 그죠?
아니야, 요렇게 되져 있는 거.
아, 이렇게 대져 있는 게 팔아요?
엎어져가지고 다시.
아, 그랬구나. 아유, 그래도 뭐 이쁘게 심어 놓으셨네. <laughs> 이야, 요거는요, 수반에다가, 예, 수반에다가 하나의 그 정원을 만든 거예요. 어휴, 참, 컨셉도 아주 이쁘게, 요 단풍나무 <laughs> 보세요, 단풍나무. <laughs> 너무 이쁩니다. 예. 자, 와, 공주 보세요. 오, 이야. 아니, 지부장님, 공주님을 어떻게 만들었어요?
예, 생명토에다가 해서 만들어 놨습니다.
예. 생명토에 반죽해가지고, 어휴, 야, 아주 드레스가 화려하네요.
생명토. 네, 예, 예.
<laughs> 이야, 위에는 이렇게 깨진, 아, 일부러 깨트렸나 보구나.
깨진 거, 금간 거.
아, 금간 거에다가, 오, 요것도, 컨셉이 아주, 요건 난 화분이네요. 난 화분에다가, 야, 이 부엉이 보세요, 이거. 예. 요렇게 놔도 아주 멋진 작품이 나옵니다. 네. 정말 아주, 뭐, <laughs> 감탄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예. 오랜 시간 또 바위솔을 키워오셔가지고, 이렇게 아주 옥상에서 키우는 노하우가 완전히 아주 뭐, 대박입니다. 대박이에요. 네. 항아리 깨진 거 이렇게 버리지 말고 여러분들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깨진 거 이렇게 사용하면 더 운치 있어요. 예. 아이고, 대박이네. <laughs> 여기 보세요. 이렇게, 조그만 접시에다가 이렇게 해놓으니까, 아, 귀엽죠, 그것도. 예. 아이고, <laughs> 너무 귀엽네. 예. 자, 요거는 황호석 풍경인데요. 황호석으로 만든 건데, 이 수반에 놓고, 예, 풍경을 만든 거예요. 근데 요거는, 용설인에서 수강을 받고 만들어 온 거네요, 보니까. 이야, 안개등까지 아주 뭐, 끝내줍니다. 끝내줘요. 오, 정말, 이야, 낚시 아저씨도 둘이 있고, <laughs> 이야, 멋집니다. 그 옆에는, 예, 자박지에다가, 자박지죠. 요게 자박지. 예, 물 내려온 걸 연출했는데, 바위솔이 아주 뭐 엄청나게 크게 자랐어요. <laughs> 이야, 위에는 탑도 있고, 오, 멋집니다. 예.
자, 그 옆에는 그냥 항아리 뚜껑에다가 해놨네요. 예, 항아리 뚜껑에 오, 로터스라는 바위솔을 심어놓고요. 인공폭포, 그러니까 가짜 폭포를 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물이 내려오도록 연출을 했습니다. 와, 끝내주네. 이것도 눈향나무도 아주 잘 살아있고요. 예, 자, 보세요. 이게 바로 골드너겟이라는 겁니다. 예, 바위솔의 꽃이죠. 여러분들 바위솔 꽃 피면 죽습니다. 하지만 이대로의 모습을 보기 위해서 우리가, 예, 바위솔을 이렇게 사랑하고 좋아하는 겁니다. 1년 내내 이런 모습이면 좋겠지만은 여름이면은 색깔도 변하고 그렇게 됩니다. 오, 황우석 풍경 멋지죠? 자, 요거는 풍경석 풍경이 풍경석으로 만든 건데요. 예, 옆에는 레인보우를 심었네요. 와, 요것도 아주 깔끔한 컨셉으로 잘 만들어졌습니다. 자, 하이라이트죠, 하이라이트. 오, 대박이에요, 아주. 예, 아치형으로 멋지게 만들어진 풍경입니다. 양쪽에 눈향나무가 심겨져 있고, 이야, <laughs> 대단하죠? 예. 자, 오늘 서울에요, 이렇게. 어? 자, 보세요. 경기 서울 북부 지부, 예, 1주년 기념 및 현판식으로 이렇게, 예, 참석을 했는데요. 예, 그래요. 안녕하세요. 예, <laughs> 반갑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경기 서울 북부지부 생일 축하합니다.
야, 몇 번을 연습을 해야 되는 거야? 생일이 빠졌어.
자, 불 끄세요, 불 끄세요, 불 끄세요. 오늘 자리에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지부장님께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드리면서, 예. 1주년 기념과 또 현판식 기념으로 우리 지부장님이 또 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멀리들 이렇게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 우리 지부에 이렇게 회원님들이 그냥 일심동체로 이렇게 그냥 많이 협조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성대하니 <laughs> 1주년을 기념하게 됐습니다. 많은 협조 부탁 바랍니다. 아니, 그러니까 멀리서들 와주셔서 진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밖에도 너무 이쁜데 뭐. 이 정도 크면은 안 집어가지. <laughs>
제가 오늘 처음 이 현판식이라고 하는데 너무 많은 참석률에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 다 도와주셔갖고 이 자리가 이루어진 것 같고, 우리 정향숙 지부장님을 우리가 잘 따라서 가면은 우리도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열심히 잘 이끌어 주시는 선장님이시니까 우리 열심히 한번 따라서 잘 해봅시다. 박수!
정원엔 옥상에도 화이팅! 오!